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어, 우리 덕분 스쿨에서는 항상 제일 먼저 스승님 가르침을 본보기로 실천을 통해서 보여주는 분이 늘 향님입니다. 늘 <laughs> 그렇게 해서 향기가 난다고 <laughs> 늘 향이라 그럽니다. 예. 그래서 예, 우리끼리 부르는 이름도 수제자입니다. 뭐 이렇게 이름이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좋은 질문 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구에 와서 우리가 살면서 내가 하는 행동은 지구가 인과로 돌아가므로 반드시 내한테 그것이 되돌아온다. 이걸 메아리 법칙이라 하기도 하고 인과의 룰, 변하지 않는 법칙, 인연과보의 법칙 이런 표현도 합니다. 자, 내가 내 동생이 어려워서 이렇게 도와줬습니다. 그럼 동생이 내한테 고맙다 하고 그 동생이 혼자 혹은 가족 몇몇이 사용하는 게 쓰였다면 내한테 돌아오는 배당은 그 몇몇이 사용한 그것이 내한테 배당으로 돌아가니까 그걸 복을 지었으니 복을 받는다는 단어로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오창에서 유니버설 덕분 재단이라는 이름으로 건물을 하나 지금 구입해서 거기에 이주민들과 애국 유학생뿐만 아니라 우리가 노숙하시는 분들이든 우리 주위에 어려운 분들이 거기 와서 쉼터로서 사용을 하고 거기에서 식사도 하고 가르침도 받고, 그러면 내가 단지 천 원만 나눔했다 하더라도 유니버설 덕분 재단 안에, 그 덕분 재단 안에다가 돈을 넣었으니까 꼭 이렇게 바다에다가 내가 물 한 방울 딱 떨어뜨렸을 때 내 물 한 방울이 바다하고 함께 하니까 바다가 힘을 쓸 때마다 그 배당금이 내한테도 돌아오니까 이것은 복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 공덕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오창에 우리가 유니버설 덕분 재단 이름으로 한 건물에서 사람들이 이번 생만 쓰는 게 아니고 계속 다음 생에도 쓰고 다음 생에도 그걸 빛나게 계속 사용하면 그때마다 내가 비록 적은 것이라고 생각할지는 모르나 동참을 했다면 그게 함께 해서 그게 이루어졌으니까 그 공덕이 계속 내한테 배당금으로 들어오게 된다 하는 것을 아침에 지금 우리가 염송하면서 명상하면서 이렇게 이런 가르침이 내려와서 아, 이 가르침이 진짜 맞나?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사실은 인과를 두 가지 면으로 여러분이 이제 봐서 볼 줄 알아야 돼요. 내가 개체의 삶에서 개체에게 하는 인과는 그걸 복덕이라 그래요. 내가 한 것에 돌아오는 배당금이 한계가 있는 것을 말하고, 내가 전체의 삶 속에 전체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행위를 하면 그 전체가 나를 도와주는 에너지가 계속적으로 돌아옴으로 이것은 마르지 않는 샘과 같아, 이렇게 표현해서 공덕이라고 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건, 아, 저도 전체를 위해서 합니다. 말은 그렇게 하고 실제로 마음은 요 욕심에, 아, 이거 하면 오히려 내가 전체에서 뭐 마르지 않는 샘에 배당금이 나온다니까 이렇게 해야지, 요런 마음으로 할 때는 이미 그 마음이 개체의 마음이다. 요거는 혼돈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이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금강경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상을 내지 않고, 즉 머문 바 없이 이렇게 하면 내가 복을 많이 받겠지, 이렇게 하면 막 마르지 않는 샘으로 공덕이 오겠지, 이런 상에 머물어서 나눔하는 것을 말하지 않고 무주상보시 이렇게 금강경에 써놨는데, 거기 머문 바 없이 뭐 상에, 즉 내 개체에 머물지 않고 나눔하는 걸, 그럼 어떻게 하면 내 개체에 머물지 않고 하는 거냐 할 때, 아니 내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를 보니 하늘 땅 모든 인연 도움 덕분에 살아가고, 하늘 땅 모든 인연들을 나 아닌 것으로 이름을 붙이고 보니 나와 나 아닌 것이 연관되어 하나니, 아니 전체 일이 내 일이네 하고 내 일이라고 턱 하면 거기에 내가 했다 하는 상을 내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죠? 바로 요게 전체를 위해서 사는 삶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공덕과 복덕의 차이가 있다. 비록 여러분이 내 일이다 하고 하지 않고 그래 좋은 일 나도 동참하자 이렇게 했더라도 계속 지속하고 되고 있는 상태, 즉 이게 운영이 돼서 이 건물이 빛나게 사용되고 있는 한은 자신에게도 복은 돌아온다. 이거는 분명한 이야기다. 그래서 바르게 알고 마르지 않는 셈의 공덕으로 되돌아올 수도 있지만 복으로도 계속 돌아올 수 있는 행위가 이렇게 전체 일에 동참하는 것이다. 이런 가르침 정확히 아시고, 일단 내한테 돌아오는 이야기도 일반 사람에게는 중요하거든요. 지금 힘들고 어렵게 살 때 당신한테 복이 돌아서 당신의 삶이 더 좋아지고 윤택해지고 나아질 수 있다는 것도 바른 안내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이렇게 잘 전달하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자, 오창은 다섯 자를 크게 소리내서 알리고 노래 불러라. 그래서 오창이에요. 그 부를 창, 합창할 창. 그게 덕분입니다. 요 다섯 자를 우리는 오자 오방묘진은이라 알고 있잖아. 이 다섯 개가 오자 오방묘진은 다섯 자가 크게 전 지구에 울려 퍼지도록 하는 곳이 오창이다. 그래서 이름이 그 의미 새겨둔 겁니다. 그 지역이 점지되어 있어서 준비되어져 있던 곳이다. 이런 단어가 이제 여러분 이해가 될 것입니다. 함께 힘을 모아서 해내 봅시다. 시작이 바로 끝이니까요. 씨앗이 바로 열매니까요. 이미 이루어졌다고 기쁜 마음으로 입꼬리 올려서 모든 분들에게 발벗고 나서서 여러분과 함께 힘을 모아서 이월 말에는 분명히 다 인수가 되고 완벽하게 사용이 되도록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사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 준비도 하고, 한편에는 재단의 기금을 모아서 건물을 인수하는 두 가지를 동시에 병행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이루어져서 너무나 기쁩니다. 감동이고 감탄이고 감격입니다. 하늘, 땅, 불보살님, 어르신, 모든 인연들, 우리 아미타바님까지 다 힘을 합쳐서 해준 덕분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